안녕하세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역대급 가성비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경원모터스에서만 만나볼 수 있는 특가에 판매하는 특별한 금액으로 준비한 기아의 대형 플래그십 세단인 더 K nine 차량으로 준비했는데요. 오늘 준비한 더 K nine 차량 인기가 굉장히 많죠. 이천만 원대에 사실 이 정도 옵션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신차 보증기간까지 보유한 차량으로 이렇게 신형의 바디를 가지고 있는 차량으로는 대형 플래그십 세단으로는 정말 찾아보기 힘들죠. 오늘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이천만 원대에 경원모터스에서 만나볼 수 있는 특별한 특가의 금액을 판매하는 특별한 금액으로 오늘 준비했으니까 더 K nine 차량 구매계획 있으신 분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더 K nine 차량 연식부터 천천히 한번 설명 들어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더 K nine 차량은 연식도 굉장히 좋아요. 연식도 이천이십일 년식 차량이에요. 더 K nine 차량은 이천이십 년 이후부터 이 소프트웨어 쪽으로나 차량 성능 쪽으로 많이 개선이 되죠. 가장 대표적인 게 외형 쪽으로는 유광의 크롬이 굉장히 많이 더 쓰여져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외형을 연출해주고 있고요. 그리고 소프트웨어 쪽으로는 업데이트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고급 오 세대 내비가 들어가는데 지피에스 연결을 해서요, 이 내비나 소프트웨어를 자동으로 업데이트하기 때문에 업데이트 고민이 없는 고급 오 세대 내비가 이천이십 년 이후부터 적용이 되고요. 그 외에도 무선 충전 기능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이라던가 소프트웨어 쪽으로나 차량 성능 쪽으로 많이 개선이 되어 있는 이천이십일 년형의 더 K nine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외관 색상은 대형 차량으로 무난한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저희가 또 상품화 작업까지 완료해 놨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 또한 보유한 더 K nine 차량이고, 그리고 오늘 준비한 차량은 신차 보증 기간 또한 넉넉히 남아있는 차량으로 준비했어요. 이 차량 뭐 이천이십일 년식 차량이기 때문에 신차 보증 기간 또한 보유한 더 K nine 차량인데, 더 케이나인의 신차 보증 기간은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까지죠. 엔진 미션 포함해서요. 소모품을 제외한 모든 부품에 대해서 신차 보증을 해주기 때문에 더 K nine 중고차 구매하셔가지고 구매 스트레스 받으실 일이 없는 신차 보증기간 또한 보유한 더 K nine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등급은 베스트 셀렉션 원 모델이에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굉장히 선호하시는 사륜구동이 추가가 되어 있는 베스트 셀렉션 원 사륜구동 차량으로 준비했는데, 이 베스트 셀렉션 원 모델은 기본 옵션 베이스도 탄탄하게 되어 있고요. 그리고 고급 옵션들도 굉장히 많이 들어가 있죠. 옵션 설명 좀 해드리면 드라이브 와이즈 반자율주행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에이치유디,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 전장이 길기 때문에 around view 많이 찾으시는데 around view 옵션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차량이고, 그리고 전동 트렁크라든가 운전석, 조수석, 열선, 통풍, 메모리, 뭐 뒷좌석 열선 이런 고급 옵션들도 풍부하게 들어가 있는 더 K nine 베스트셀렉션 원 사륜구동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저희 경원모터스에서는 언제나 그렇듯 정직한 판매를 위해서 번호판 공개하고 있고요. 등록증 원본 공개하고 있습니다. 절대 허위 매물 하지 않습니다. 침수, 전손 차량은 아예 취급하지도 않아요. 저 김현 대표와 경원모터스 이름 걸고 약속드리니까 믿고 영상까지 봐주시고요. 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더 케이나인에 대한 정보 얻어가시고요. 오늘 이천만 원대에 전국 어디서도 만나보실 수 없는 경원모터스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특별한 금액에 더 K nine 차량 준비했으니까 오늘 영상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준비한 더 K nine 차량 외관, 실내, 사고 유무까지 꼼꼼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일 년식 더 K nine 차량 이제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상태는 저희가 대형 차량에 맞게 상품화 작업까지 완료해 놨기 때문에 깔끔한 외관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더 K nine 차량이고요. 전면부 쪽으로 보시면 헤드램프가 보이고 있죠. 기스나 습기 없이 정말 깔끔한 헤드램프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더 K nine 차량은 turn signal 형태의 full 엘이디의 고급스러운 헤드램프를 보여주고 있는 더 K nine 차량이고요. 아래쪽으로 보시면 크롬으로 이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는 더 K nine 차량이고요. 그 위쪽으로는 방패 모양의 레이더 센서가 보이고 있는데 이 차량은 스마트 센서 패키지 반자율주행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around view에 전방 카메라까지 보이는 더 K nine 차량입니다. 본닛 부분부터 천천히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본닛 부분인데 깔끔하죠? 깔끔한 본닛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더 K nine 차량이고요. 이쪽으로 살짝 스톤 칩이 보이기는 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으로 보시면 깔끔한 전면부와 그리고 고급스러운 전면부를 보여주고 있는 더 K nine 차량입니다. 운전석 휀다 깔끔하죠? 앞문 뒷문, 뒤쪽 휀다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이 캐릭터 라인 쪽에 단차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깔끔한 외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더 K nine 차량이고요. 운전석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휠 부분인데 휠은 기스도 하나 보이지 않습니다. 깔끔한 상태의 휠을 보여주고 있는 더 K nine 차량이고, 앞쪽 타이어 tread는 어, 앞쪽 타이어도 굉장히 좋네요. 한 팔십 정도 남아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뒤쪽에 휠 타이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뒤쪽에 휠 부분이에요. 휠은 역시 깔끔한 상태의 휠을 보여주고 있는 더 K nine 차량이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어, 뒤쪽도 한 팔십 정도 남아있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더 K nine 차량의 후면 모습이에요. 후면에서 봐도 깔끔한 상태를 보이고 있는 더 K nine 차량인데요. 트렁크 라인 쪽 비춰드려도 깔끔한 트렁크 라인과 범퍼 라인 쪽 비춰드려도 깔끔한 범퍼 라인을 보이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대형 리어 램프가 보이고 있는데 full 엘이디로 되어 있고 크롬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는 더 케이나인의 리어 램프의 모습이고요. 그리고 더 K nine 차량 베스트 셀렉션 원 모델에는 전동 트렁크 또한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그 전동 트렁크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부드럽게 열리는 전동 트렁크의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의 버튼이 자리한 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더 K nine 차량의 트렁크 공간이에요. 굉장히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여주고 있는 더 K nine 차량인데 역시 기아를 대표하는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정말 넓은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트렁크 플레이트 또한 크롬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 요즘 골프 많이 치시니까 골프백으로 설명드리면 골프백 한 네 개는 충분히 들어가는 넓은 트렁크 공간 보여주고 있는 더 K nine 차량입니다. 이제 트렁크 닫고 측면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K nine 차량의 뒤쪽 측면 모습이에요. 뒤쪽 측면에서 봐도 굉장히 고급스러운 뒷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더 K nine 차량이고요. 뒤쪽 휀다 역시 깔끔하죠. 뒷문, 그리고 앞문, 앞쪽 휀다 모두 깔끔한 상태 보이고 있고, 이 차량 옆쪽에서 비춰드려도 단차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깔끔한 외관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는 더 K nine 차량이고요. 조수석 뒤쪽 휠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조수석 휠 부분인데 휠은 역시 기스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깔끔한 휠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더 K nine 차량입니다. 더 K nine 차량 외관은 다 살펴봤습니다. 깔끔한 상태의 외관을 보여주고 있는 더 K nine 차량이고요. 그리고 휠 상태 또한 기스도 하나 보이지 않는 깔끔한 휠과 그리고 팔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타이어 tread를 보여주고 있는 관리 상태가 굉장히 좋은 더 K nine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실내 컨디션하고요. 실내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K nine 차량의 운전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가죽으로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 앞쪽으로는 크롬으로 되어 있는 스마트 메모리 시트가 자리하고 있고요. 그 아래쪽 윈도우 스위치 그리고 크롬의 스피커가 보이고 있는데 어, 크롬이 굉장히 많이 쓰여져 있는 더 K nine 차량이에요.
보시면 버튼 하나하나까지 이렇게 전부 크롬으로 쓰여져 있는 더 K nine 차량인데, 실내 또한 뭐 우드 그레인도 굉장히 고급스럽지만 모든 부품들이 다 크롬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우드 그레인 또한 굉장히 고급스럽고 깔끔한 우드 그레인을 가지고 있는 더 K nine 차량입니다. 이제 운전석 가죽 상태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가죽 부분인데 가죽 살짝 눌림 현상이 보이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깔끔한 가죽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는 전동 스위치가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 앞쪽으로 보시면 이 차량은 스마트 패키지 반 자율주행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차선 이탈 버튼이라든가 후측방 경고 같은 이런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차선 이탈 같은 경우는 말 그대로 차선을 이탈하게 되면 경고음이나 핸들 떨림을 알려주는 기능이고, 후측방 경보 역시 후진을 하거나 차선 변경을 하실 때 위험을 경고음이나 핸들 떨림을 알려주는 정말 안전한 옵션입니다. 반자율주행이 들어가 있음으로써 해서 긴급제동이라던가 이런 안전과도 관련된 옵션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고요. 반자율주행이 되기 때문에 정말 편리하죠. 그리고 보험료 할인도 최대 칠 퍼센트까지 받으실 수 있는 옵션이니까 대형 차량이 필수예요. 꼭 챙겨가시면서 구매하시기 바라겠고요. 옆쪽으로 보시면 전동 핸들의 버튼이 보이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는 오토 파킹과 그리고 전동 트렁크 버튼이 보이고 있는데 모두 크롬으로 정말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더 K nine 차량입니다. 이제 실내 들어가서 이 차량 실내 정확한 주행거리하고요, 실내 컨디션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할게요. 더 K nine 차량 실내 들어가 시동 걸었습니다. 이 차량 정확한 주행거리는 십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네요. 어, 더 K nine 차량은 오 년에 십이만 킬로미터까지 엔진 미션 포함해서요, 소모품을 제외한 모든 부품, 그러니까 신차와 동일한 신차 보증을 받으실 수 있는데, 이 차량 이천이십일 년 차량이고요. 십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했으니까 신차 보증 기간 또한 아주 넉넉히 남은 차량이고요. 그리고 더 K nine 베스트셀렉션 원 모델에는 후측방 모니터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깜빡이를 켜게 되면 사각지대를 눈으로 직접 확인을 하시면서 차선 변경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는 더 K nine 차량이고요. 운전석 핸들 상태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운전석 핸들 부분인데 역시 깔끔합니다. 깔끔하게 가죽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 핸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 아래쪽 이제 우드 그레인, 그립감이 굉장히 좋은 고급스러운 우드 그레인 핸들과 그리고 위쪽 버튼들도 이렇게 크롬으로 정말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는 더 K nine 차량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음성 인식 모드, 볼륨, 핸즈프리 기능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 그 우측으로 이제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에 관련된 버튼이 자리하고 있어요. 스마트 크루즈 버튼하고요, 속도 조절하시는 버튼, 그리고 앞차의 간격을 조절하시는 차간거리 조절 버튼이 자리한 더 K nine 차량이고요. 그리고 베스트셀렉션 원 모델에는 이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하고 정말 잘 어울리는 옵션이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바로 시인성이 굉장히 좋은 에이치유디인데요. 앞쪽 유리에 주행상 필요한 거의 모든 정보가 다 표시가 됩니다. 차가 옆쪽에 있다거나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에 관련된 표시, 그리고 내비에 관련된 표시, 그리고 길 안내에 관련된 표시까지 이런 주행상 모든 기능의 표시가 다 나오기 때문에 전방 주시만 하시면서 운전만 하시면 되는 안전하고 편리한 에이치유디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는 베스트셀렉션 원 모델이고요. 앞쪽으로 보시면 K nine 차량에는 십이 점 삼 인치 대형 모니터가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풀 터치식이에요. 그리고 터치감이 부드럽고 굉장히 좋아요.
누구나 쉽게 사용하실 수 있는 풀 터치식의 십 점 삼 인치 모니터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기능들이 워낙에 많습니다. 뭐 폰 프로젝션이라던가 설정 같은 곳 들어가 보시면 뭐 차량 들어가 보시고 이쪽에 보시면 스마트 크루즈 음닥선이라던가 뭐 드라이브 모드 여러 가지 모든 기능을 전부 이렇게 터치로 다 설정을 하실 수 있는 풀 터치식의 십 점 삼 인치 모니터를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내비가 이 고급 오 세의 내비가 들어가죠. 그래서 지피에스 연결을 해서 소프트웨어나 내비를 자동으로 업데이트하기 때문에 내비 업데이트 걱정이 없는 고급 오 세의 내비를 가지고 있는 더 K nine 차량이고요. 그리고 베스트셀렉션 원 모델에는 후진기어 넣게 되면 화질이 굉장히 좋은 around view 옵션 또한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고요. 또 D 드라이브 넣게 되면 전방 카메라까지 보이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 더 K nine 차량이고요. 기어 노브 쪽으로 내려와 보시면 가운데 쪽으로는 레트로 감성을 자극하는 고급스러운 아날로그 시계가 자리하고 있고요. 그 위쪽으로는 이제 크롬으로 되어 있는 내비에 관련된 버튼, 오디오에 관련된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는데 깔끔하죠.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이제 공조 스위치 버튼들이 자리하고 있는데 열선 시트, 통풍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열선 핸들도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람세기나 온도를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들이 아래쪽에 자리하고 있는데 역시 크롬으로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 차량 무선 충전기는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죠. 이십일 년 이상의 개선형 모델이기 때문에 무선 충전기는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 기어 노브 쪽으로 내려보시면 이제 오토 홀드 버튼하고요, 드라이브 모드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데 이 고속도로 주행하실 때는 스마트 스타트 패키지가 정말 편리한 옵션이죠. 그렇지만 이 시내 주행하실 때는 이 오토 홀드 버튼이 정말 편리한 옵션이에요. 신호대기하고 계실 때 이 오토 홀드 버튼 사용해 보시면 브레이크에서 발을 떼도 차가 홀드가 돼서 움직이지 않습니다. 그리고 신호 바뀌시면 악셀만 밟아서 출발하시면 되고요. 높은 언덕에서 밀릴까봐 걱정되실 때도 이 오토 홀드 버튼 사용해 보시면 절대 밀리실 일이 없으니까 꼭 한번 사용해 보시기 바라겠고요. 그 아래쪽으로 이제 여러분들이 많이 사용하시는 버튼과 그걸 조절을 할 수 있는 디알에스 셔틀이 보이고 있고, 스마트 키는 두 개가 모두 보관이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보시면 이제 view의 카메라 버튼과 후방 센서 버튼과 뒷좌석 커튼 버튼이 자리하고 있죠. 버튼을 눌러주시면 뒷좌석 커튼이 자-, 전동으로 움직이는 뒷좌석 전동 커튼 버튼이 자리하고 있는 더 K nine 차량이고요. 조수석의 도어 트림 쪽이에요. 역시 깔끔한 도어 트림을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실내 들어서 가죽 살펴봐도 정말 깔끔하죠. 깔끔한 가죽의 더 K nine 차량이고 하이패스 룸미러 기본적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블랙박스가 설치가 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는 더 K nine 차량입니다. 이십일 년식 더 K nine 차량이에요. 굉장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더 K nine 차량인데 이 크롬과 우드가 정말 깔끔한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더 K nine 차량입니다. 이제 앞쪽 좌석은 다 살펴봤고요. 뒤쪽 좌석 넘어가서 뒤쪽 좌석 컨디션하고요. 어, armrest 부분의 옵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K nine 차량의 뒤쪽 좌석의 도어 트림 쪽입니다. 역시 크롬으로 모든 부분들이 깔끔하게 마감이 되어 있는 더 K nine 차량이고요. 깔끔한 도어 트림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 그리고 베스트셀렉션 원 모델에는 수동이기는 하지만 flybit 커튼 자리하고 있죠. 이 flybit 커튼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뒷좌석의 플라이비 커튼의 모습입니다. 옆쪽에서 본 더 K nine 차량의 실내 모습이에요. 역시 기아를 대표하는 대형 플래그십 세단답게 정말 넓은 뒷좌석을 보여주고 있는 더 K nine 차량이고, 그리고 이십일 년식답게 깔끔한 뒷좌석 실내 보여주고 있는데 뒷좌석 가죽 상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뒤쪽 좌석 가죽 부분인데 주름도 하나 보이지 않습니다. 깔끔한 가죽 상태를 보여주고 있는 더 K nine 차량입니다. 실내 들어가서 armrest 부분하고요, 실내 컨디션 좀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더 K nine 차량 뒤쪽 좌석 실내 들어왔어요. 실내 들어와 살펴봐도 깔끔한 도어 트림 보이고 있고, 가죽 상태 살펴봐도 정말 깔끔하죠. 깔끔한 가죽 상태 보이고 있는 더 K nine 차량이고, 어, 굉장히 넓은 실내를 보여주고 있는 더 K nine 차량입니다. 제가 촬영을 하느라고 앞쪽 좌석을 뒤로 밀었음에도 불구하고 손을 뻗으면 손끝이 닿지 않아요. 그리고 앞쪽 무릎 공간도 보시면 굉장히 여유스럽죠. 그만큼 넓고 편안한 뒷좌석 보여주고 있는 더 K nine 차량이고요. 뒤쪽 좌석의 armrest 부분이에요. 앞쪽으로 보시면 뒤쪽 좌석에서 온도나 바람 세기를 조절하실 수 있는 간략한 공조 스위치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 아래쪽으로 이제 열선 시트는 운전석 조수석 기본적으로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뒷좌석 커튼 버튼이 자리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좌석을 조절하실 수 있는 프론트 좌석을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양쪽으로 자리하고 있는데, 등받이나 그리고 앞 뒤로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양쪽으로 자리한 모습이고, 그리고 그 아래쪽으로 이제 간략하게 오디오를 조절하실 수 있는 버튼이 자리한 더 K nine 차량이고요. 역시 크롬으로 깔끔하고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는 더 K nine 차량이고요. 그리고 앞쪽으로 보시면 조수석 옆쪽에도 walk-in 스위치가 자리한 모습을 확인하실 수가 있는 더 K nine 차량입니다. 더 K nine 차량 이제 실내는 다 살펴봤습니다. 나가서 이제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준비한 더 K nine 차량 외관, 실내 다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가장 궁금해하시는 사고 유무, 가격, 구매 포인트 말씀드리면서 간략하게 마무리 영상 한번 촬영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 준비한 더 K nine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은 아닙니다. 조수석의 뒤쪽 휀다가 단순 교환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엔진 앞쪽이나 뭐 멤버 쪽 사고가 아니기 때문에 신차 보증 받으시는데도 전혀 문제가 없고요. 그리고 주행하시는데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그런 교환의 차량이니까 저 김현우 대표 믿고 구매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연식은 이천이십일 년식 차량이에요. 이천이십 년 십일월에 등록했지만 이천이십일 년에 개선이 되어 있는 더 K nine 차량이고요. 등급은 베스트 셀렉션 원 모델이죠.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거기에 사륜구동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베스트 셀렉션 원 모델의 사륜구동 차량으로 준비했고요. 외관 색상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 저희가 상품화 작업까지 완료해놨습니다. 그래서 깔끔한 외관 상태, 그 휠 상태 또한 기스도 하나 보이지 않고 있는 깔끔한 휠에 더 K nine 베스트 셀렉션 사륜구동 차량으로 준비했습니다.
이제 경원모터스 김현우 대표가 판매하는 금액 말씀드리겠죠. 오늘 준비한 더 K nine 차량 판매하는 금액은요, 이천칠백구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어요. 이십일 년식 차량입니다. 그리고 주행거리도 이제 약 한 십만 구천 킬로미터 주행이기 때문에 신차 보증 기간 또한 보유한 더 K nine 차량이고요. 그리고 풍부한 옵션을 가지고 있는 베스트셀렉션 원 모델에 사륜구동까지 추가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 이천칠백구십만 원이라는 경원모터스에서 만나볼 수 있는 특가의 특별한 금액에 준비했으니까 구매 계획 있으시거나 또 관심 있으신 분들은 부담 갖지 마시고 전화 주세요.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경원모터스가 보유한 차량들, 그리고 촬영해서 업로드한 차량들 두루두루 보실 수 있으시니까 구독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촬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 경원모터스 대표 김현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